와우.
깔끔한데 형님?
감사합니다.
설 선물 명절 세트는 과연?
하이볼인가? 조금 진한 걸로 사 그냥. 쌀이. 60은 이제 그 급일걸? 택시 60이면 이제 크지 좀 더. 오케이. 약간 편집샵 느낌.
오, 확 산다.
원래 더 힙하게 하려면 이제 F만 딱 이렇게.
오, 됐다.
F.
F가 뭔가요?
그렇지. F. 그게 어떤 거야? 아니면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뭔가.
이게 긴 게 예쁜데. 좀 이런 거 좀 짧아가지고 다 쌓아놓고 찍으면 좋나. 어, 문제다.
이거랑
영산.
감사합니다.
이거랑 이게 범수. 자, 살짝 살짝 개봉.
어떤 거요?
살짝 개봉.
살짝 해봐.
너거 살짝 개봉해.
이게 내 거 맞나? 오. 오. 직접 만드신 겁니까?
다 셀프로 한 거지.
Wow. Culture. Solid. 오. 오. 아, 이렇게, 아, 책이랑.
뒤에 여기 편지도 있어.
편지 있는 마음이 약간 따뜻해지는, 약간 이렇게 추운 날에 약간 마음도 따뜻해지고.
어, 어, 응.
이거 어떻게 까야 되는 거지?
그걸 풀고, 어,
아, 포장도 직접 하신 거예요? 오. 아니, 이쁜데요? 진짜 고급스러워.
그런 시리즈들.
하는구나. 오. 아, 근데 이거, 맞네?
네.
이거 그거 아닙니까? 이거 인스타 계정 만들어진 거 봤던 거 같은데?
어, 맞아.
홀리 쉣! 그럼 가게에서 써도 되겠는데? 진짜 예쁜데요?
얼굴 크기가 비슷하네, 접시랑.
접시가 작네요. 홀리 쉣! 이거 말도 안...
맞아.
<laughs> Oh man. 마지막으로? 뭘까요? 오. 아.
아우, 귀엽다.
이게
달력입니다.
여기 각 가게 1주년, 2주년이 다 적혀 있네요.
그지?
쇼텐인 게 2주년. 어?
3주년이야?
<laughs> 3주년.
아우,
저희
어떤 거요?
안녕하세요.
어떤 거요?
왜냐면 이게
너무 좋습니다.
아, 우리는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도 다 챙겨준다고.
12월에 오픈했는데 네.
그거는 이제 생선에 관련된 책이고요.
아, 너무 좋아요.
이번에는 고기가 아니고 이런 건데 고기가 낫나요? 이게 낫나요?
저는 이렇게 마음이 따뜻해지는 약간 이런 회사의 선물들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화이팅!
짜잔.
많이 번졌다.
서프라이즈.
선의 선물인가요?
어?
선의 선물인가요?
그렇지.
이거는 일부러 사신 겁니까?
어? 어.
아, 그렇습니까?
감성이야. 감성 몰라주네.
감성 모르면 나가라.
본사 감성 모르면 나가라.
너무 오합지졸 같아.
헐.
뒤에 또 엽서가 있어.
헐. 와! 와인이다! 어떡해.
빨리 꺼집어 빨리.
아, 감사합니다.
감동 그 자체. <laughs> Hi. 좀 많이 들어왔네.
예, 금눈 뭐랑 비파 3마리 있고, 네, 오란다랑. 와.
다.
따다란딴. 우와, 이거 뭐예요? 아, 오늘 되게 뜻깊은 선물을 주시네요.
그건 이제
우와.
<laughs>
와우. <laughs> 노래 좀 해주세요. <laughs> 너무 가게 조용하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음.
우와, 근데 뭐예요?
메리 설레.
감사합니다. 선물 되게 예쁜데요?
뭘까?
솔. 오, 되게 고급스러운데요? 오, 후드.
박스.
오, 묵직한데요?
어.
와우. 와인?
어, 와인.
와, 와인이랑 먹을 수 있는 미트와 와, 대박이다.
그치.
너무 좋은데요, 형님? 맛있겠다, 이거.
커피랑.
저 한번 까보고 싶은데?
한번 까봐. 아, 근데 이게 너 거가 아니잖아.
네.
너 거 한번 까봐.
아, 이거.
접시를 한번 까봐. 한번.
아, 이거.
이렇게?
아, 이가 여기 밑에 있습니다.
아니, 아니요. 갑자기 까기 싫었어요.
아, 왜, 왜?
아니, 또 집에 가서 또 이렇게 여자친구랑 같이 까보는 맛이.
아, 그래. 하나만 까보나. 컵만 까봐.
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다시 싸면 되긴 하는데.
어.
아, 제 거예요. 어차피 괜찮습니다.
깠을까요?
네.
성민 씨가 한번 까.
아, 예.
아유, 어떻게 생각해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아유, 못 가요, 못 가.
괜찮아요.
왜?
괜찮아요.
회식 뭐
저 요거 했으니까.
<laughs> 아,
누가 계산하는 것도.
오, 깔끔한데 형님? 오, 이거 어떻게 만드셨어요 이거를?
모닝커피가 떠오르는. 너무 좋은데요?
이거 뭐 커피 마시겠나 이거? 아까워가지고. 이거 어디 걸어놔야 될 것 같은데? 걸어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것도 빵에 좀 올려 먹는 그런 참치 같은 거고.
엄청.
이건 luncheon meat.
스팸이 아니네요?
어. 그렇긴 한데 해외잖아.
아, 예. 내년이면 스팸이겠죠?
아예 해외잖아.
아, 예, 아, 예.
스팸 가격이 스팸보다 비쌀 수도 있을걸? 어.
아하. 우와!
이야.
와, 이거 우리의 열정.
이거 이제 영통점 어디야?
지금 어디?
오픈 언제 했어 영통?
영통점.
아.
와, 1주년. 1주년 기대해 주실 거죠? 많이 준비해 놓겠습니다. 짜스. <laughs>
안녕하십니까. 뭐 하십니까?
명절 선물.
아, 감사합니다. 묵직해갖고 뭔가 금게 들어가. 첫 번째 박스부터. 오. 감각. 감각. 이제 여기 진짜 금이 들어가 있나? 여기 제일 묵직하네요. 아, 이제 진짜가 나타난 건가? 와, 오, 뭐야? 오.
와인하고 먹거리들.
헐. 감사합니다, 이거.
네, 감사합니다.
설 선물 명절 세트는 과연?
과연
소고기?
저쪽에 있어.
우와, 이거 뭔가 아닌가, 이거?
응?
위에가 이제 culture 박스고 아래가 푸드 박스.
이게
아. 어? 이건 뭡니까? 컵.
머그잔.
와.
머그잔, 수저 포크,
우와, 되게 다양히.
<laughs>
아이고. 이건 술입니까?
어, 와인.
스페인 와인. 아, 감사합니다.
야, 말돈 소금은 집에 가져가지 마라. 가게에서 쓰게. 아, 장난이야, 장난.
집에 저 소금을 안 써서 벌써 이제 설 선물을 두 번째 받았는데 점점 발전하는 쇼텐을 보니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아, 한번 내년 더 좋은 선물로 저를 찾아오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행복한 따뜻한 명절 보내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쇼텐 화이팅!
음.
쇼텐 화이팅!
<laughs>